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공수처 이어 검찰도 내란 배경엔 김 여사 특검법 제이티비씨에서 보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당당하다면은 왜 수사를 못 받습니까? 저도 김태원이라든지 대순진리의 김태원이가 또는 허경영 측에서 고소고발을 합니다. 당당하면은 나가서 당당하게 수사를 받죠. 아무런 문제가 안 되는데 왜 당당하지 못하니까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본인 부인 문제다 그러면 더더욱 더더욱 밝혀야 된다라는 그런 공적인 입장에 서야 되는데, 윤석열이는 지금 이게 완전히 무슨 쫄보들이나 하는 그러한 행태를 보이는 것이 아니냐. 정말 기가 막힌 소인배의 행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김건희 특검을 강력하게 진행을 해야 된다. 김건희 가족 종합 특검을 해야 합니다.